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지혜를 믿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앞에서 말씀에서 솔로몬의 지혜가 성적 타락과 유혹으로부터도 지켜준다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보다 적극적으로 지혜가 인간을 선하고 의로운 길로 인도해주고 온전히 거하게 해주는 사실을 또 우리들에게 알려줍니다. 먼저 지혜는 우리를 선한 길로 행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라고 나오는데, 이 행하게 하며라는 말은 생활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단어는 미완료형 단어로서 멈추지 않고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우리들이 선을 도모하는 길을 걷고 또 선한 삶을 살게 해준다는 것이죠. 이어서 하반절에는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라고 했는데, 앞의 내용의 반복적인 표현으로 지혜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걷게 해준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여기 사용된 원어는 완료형 동사입니다. 지혜가 반드시 의로운 길로 인도하고 보호해 줄 것이다 라는 아주 확실한 말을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 장의 마지막 부분이지만 해피엔딩의 표현이라기보다는 악인의 비참한 모습을 강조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왜 권면하고 싶은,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아니라 강조해야 될 말에 반대되는 악인의 길로 마무리를 했을까요? 물론 악인의 결말이 이러하니 꼭 의인의 길을 걸어라, 지혜로운 삶을 살아라 라는 의미를 우리들에게 전해주는 것이겠죠. 하지만 동시에 생각해봐야 할 것이 악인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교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을 보면 전부는 아니지만 때론 악인들을, 어, 의인들과 대등한 경쟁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대등한 관계를 넘어서 오히려 악인들이 더 앞서거나 때로는 우월해 보이기도 하고, 또 오히려 우리의 형통을 악인들이 누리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워할 때도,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죠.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 땅에서 형통함을 누리지 못하고 오직 천국만 기대해야 할 것 같은 실망감을 가지기도 합니다. 악인들의 죄를 외면하지 않으실 것을 알기는 하지만 끝없이 달리는 악을 보며 그들의 권세와 또 부유함을 보며 과연 정의가 어디에 있는지 답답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이 땅의 나그네인 것과 또 최종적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것을 계속해서 가르칩니다. 소망이 되게 해주는 것이죠. 이것이 악인들이 이 땅을 살 때 이긴 자라, 이긴 자가 된다라는 것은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창세기에서 노아 시대의 홍수 사건을 기억해 보십시오. 의로운 노아의 가족은 보존하시고 죄인들, 또 악인들은 모두 물로 덮으셨습니다. 악인들이 득세하는 듯 하나 오히려 노아가 미련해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땅에서도 결코 악인들이 아니라 의인들이 살아남게 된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시편 구십이 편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라고 오늘 말씀, 잠언의 말씀과 같은 맥락을 하고 있죠. 이 땅을 사는 동안 믿는 자들이 더욱 고난당하며 인내해야 하고 양보해야 하고 희생해야 하는 것들이 손해처럼 보이겠지만 예수님께서 그러한 삶을 요청하신 이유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악인들이 이 땅에서조차 영원하지 않으니 참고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대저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라고 시편의 기자가 고백하죠. 그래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의인은 땅에 남아있고 악인은 땅에서 뽑힌다라는 상반된 표현을 사용했고 또 마지막에 악인의 비참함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시험에 들 것이 없습니다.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혜가 우리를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를 들어야 됩니다. 지혜가 해주는 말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의 현실 가운데서 느끼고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해주는가, 말씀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우리들에게 전해주는가를 믿어야 되는 것이죠. 세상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우리를 꾀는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하고 잘못된 생각을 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이러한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지혜밖에 없습니다. 지혜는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영웅처럼 갑자기 위험할 때 한순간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지혜를 받아들이고 묵상하면 위험한 상황들이 올 때마다 피하게 되고 고민하게 되고 분별하게 되고 지혜롭게 어려움을 대처하며 스스로 깨닫는 영적인 모든 과정에서 이기고 극복하게 하는 능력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지혜를 가까이하며 지혜와 함께하는 형통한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의로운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악인들의 득세를 보고 우리의 믿음의 답답함을 느끼고 헌신과 사명에 억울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과연 살아있는지 어떻게 바라보고 해석해야 하는지 고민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지혜를 가지라고, 하나님의 정의는 반드시 살아있다고, 실망하고 결국 헛된 길을 걷지 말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고민이 말씀이 먼저가 되게 하시고 그렇게 지혜로운 날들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늘 거룩하고 진실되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성령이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드려질 수요 기도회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우리들의 삶의 이유가 되게 하시고 예배가 우리들의 삶의 에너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